나 어렸을 때는 근데 진짜 그런 거 데이 없었던 거 알아? 갑작스럽게 다 데이가 생겼어. 갑작스럽게 화이트데이, 발렌타인데이가 막 생기기 시작하고 빼빼로데이는 진짜 없었거든 나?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빼빼로데이 막 생, 생기고 막 이러는 거야.
신기하다.
어, 그래갖고 근데 그걸 막 광고하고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막 챙겨주고 이러면서 이제 그게 당연스럽게 되는, 된 거야. 여러분들은 음? 그런 거 뭐라, 뭐, 뭐야 하여튼 어. 광고의 힘. 음. 자, 그 이렇게 사 차식인데 삼 차랑 일 차가 없어. 즉 홀수 차수가 없잖아. 뭐가 없다고? 홀수 차수가 없잖아. 이런 걸 복이차식이라고 그래. 무슨 차식? 복이차식. 근데 대부분의 복이차식 이 인수분해는 학교 선생님들이 요거 위주로 내줘. 쉽게 내면은 애들이 너무 인수분해를 어려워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수분해를 되게 잘할 때가 있거든. 시즌마다. 딱 들어왔던 애들이 인수분해 너무 자, 쉬운데요? 말하면서 잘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학교 선생님이 긴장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상대적으로 어려운 얘를 내. 상대적으로 어려운. 그리고 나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알았으면 좋겠고, 얘는 배워야지 할 수 있어. 뭐 해야지 할 수 있다고? 배워야지 할 수 있는 거고, 얘는 그냥 살짝만 알면 다 돼. 뭐냐면은 홀수 차수가 없는 거야. 사 차식인데. 그치? 짝수 차수들만 남아있으면 그걸 복이차, 복이차식이라고 하는데 x제곱을 치환하면 돼. 뭘로? 뭘로 할까?
티.
음! t. 이렇게 할게요. 됐지? 그러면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여러분들 이거 뭐라고 쓸 거야? t 제곱 마이너스 십 t 플러스 구. 이렇게 됐어요. 주원아, 화이트데이에 누구 주, 줬어 사탕? 갑자기 너가 궁금해졌다 나는.
엄마, 동생, 할머니.
어?
우와.
와, 이런 아름다운 멘트. 어, 줄 사람 없어. 이렇게 시크하게 말할 줄 알았는데 <laughs> 어? 진짜 너 진짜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구나.
아니, 까먹었는데 아빠가 사가지고 들어오시길래 엄마, 아빠, 할머니, 엄마, 동생, 할머니 안 계실 때
어. 응.
할머니랑 같이 살아?
편의점 가 아니, 할머니 병원 때문에 가셔.
야, 그러면 아버지가 사오신 걸 네가 뺏어간 거야?
아니, 아니, 아빠는 사오셨는데 그때 기억나가지고 나갔어요.
너는? 오, 역시 그 아버지의 그 아들. <laughs> 어, 멋있다. 이렇게 딱 됐지? 이렇게 배운다. 나는 딱 생각에 한정돼 있어서 주원이가 좋아하는 애는 누굴까? 막 이런 생각하면서 <laughs> 질문했었는데 딱 가족을 딱 줬다고 엄마랑 동생이랑 아주 아름다운, 어? 나도 그럴걸. <laughs> 진짜 파이데이라는 이상한 소리 나고 있고. <laughs> 졌다 내가 너한테.
보면은 이거 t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구잖아요. 그러면 t 마이너스 구, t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이쁘게 되겠지? T야, 넌 누구니? 라고 했더니 x제곱이래. 그래갖고 x제곱 마이너스 구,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끝이네. 그쵸?
자.
좋았어요. 다 된 인수분해도 끝까지 보자. 라고 해갖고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런 건 걱정 안 해도 되죠? 알아서 잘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똑같이 한번 치환을 해봐. 그럼 x제곱을 내가 t로 치환했어. 맞죠? 그러면 이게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오잉 이렇게 되는 거야. 인수분해가 안 돼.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면은 마음을 돌려먹고 얘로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아까 전에 유진이가 말한 합차 공식을 유도해야 되거든. 뭘 유도해야 된다고? 합차 유도. 근데 이 유도하는 방식이 중학교 땐 보지 못했던 방식이야. 중학교 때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 때, 어, 중학교 때 완전 제곱식을 만들 때 이거 반띵해서 만들잖아. 사, 이십일 이렇게 하잖아. 그지? 근데 지금 쟤한테 쓸 건 어떤 느낌이냐면은 제곱해서 이십오가 나오는 숫자를 찾는 거야. 그래갖고 x 플러스 오의 제곱이라고 생각하고 뭐 띠링, 이 띠링 하면 십 엑스지. 마이너스 육 엑스라고 쓰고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맞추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뭘로 맞췄어? 얘로 맞춘 거지. 얘로, 얘로, 이걸로 맞추는 거야. 반대로 어떤 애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띠링, 이 띠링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가 이거 되려면 플러스 십사 엑스 맞아? 이십오 이렇게 맞추는 거야. 즉 이 방식으로 맞출 거야. 이 방식이 뭐냐면 제곱해서 이십오가 나오는 숫자로. 되겠습니까? 중학교 때는 이것만 봤잖아. 그죠? 그리고 제곱해서 제가 뭐 나오는 숫자로 맞추겠다는 거야? 일! 그래갖고 이것만 잘 기억하면 돼. 제곱해서 넣어. 그럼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L로. I로. 제곱해서 뭐라고 할까? 제곱해서 일이, 일이 나오는 꼬마로. 아, 모르겠어. 됐죠? 제곱해서 일이 나오는 숫자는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하는 거야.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띠링 엑스 네 제곱 이 띠링 플러스 이 엑스제곱인데 마이너스 x제곱 맞죠? 띠링 일. 얘는 띠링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인데 플러스 삼 엑스제곱 있으면 퉁 그리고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누구를 이용할 거라고 내가? 합차. 무슨 뭘 이용할 거라고요? 합차. 그래갖고 넌 안 되고 너만 되는 거야. 보여요? 합차 공식 제곱 마이너스 제곱. 그래서 얘를 둘이 더하면 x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x, 둘이 빼면 x제곱 플러스 일 빼기 x, 이렇게 답을 내면 되는 겁니다. 좀 이쁘게 써볼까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여기서 그 잠깐 그 이거 원래 공식이잖아. 유일한 사 차식 공식. 제곱 제곱 제곱하면 너 나온 거. 그치? 근데 일부러 이렇게 풀었어. 다른 문제는 이 공식이 적용 안 될 때도 있으니까. 알았지? 어? 그래갖고 이렇게 생각. 어우 깜짝이야. 헉? 하나밖에 안 나오면 분필이 살아남았다. 다행이구나. 음. 이거 이해했습니까? 그쵸? 어. 방법을 알아야만 할 수 있는. 그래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끝입니다. 뭐라고? 끝. 한 번만 다시 연습해볼까? 자, 봐봐. 내가 아무거나 지어내, 아이고. 아무거나 지어내봤어요. 자, 내 인수분해 x제곱으로 치환한다고 해도 안 되는 거 눈에 보이시죠? 이런 걸 복이차식이라고 그랬죠? 홀수차수 없지. 그러면은, 자, 제곱해서 구 나오는 애 누구야? 구가 나오는 꼬마 누구야? x제곱 플러스 삼이랑 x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맞죠? 그러면은 띠딩, 이 띠딩 하면 육 엑스제곱, 이거 나오려면은 플러스 이 엑스제곱 이렇게 해갖고 얘는 안 돼. 합차 공식 못 쓰니까. 띠딩, 이렇게 하면 뭐 나와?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인데 얘 나오려면은 플러스 문제 에러. <laughs> 그렇죠? 뭐라고요? 문제 에러. 그래갖고 수, 순식간에 수습해보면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이렇게 나왔어. 그치? 그럼 예를 들면 이거 x, x 네제곱에 이 띠딩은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지. 근데 얘 나오려면 마이너스 x제곱. 어머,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을 쓰면 x제곱 마이너스 삼 플러스 x, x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로 이렇게 짜잔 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돼요? 안 돼요? 저, 좋아요. 아주 훌륭합니다.
끝이에요?
어?
아니에요.
끝이냐고? 아니야. 두 문제만 더 하고 끝낼게. 쉬운 거 두 개만. 알았지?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내가 안 알려줘도 되게 잘하는 게 있거든? 그 고차, 한 문자에 대한 고차식. 뭐라고? 한 문자. 한 문자에 대한 고차식. 고차식이라는 삼 차부터 삼 차식, 사 차식, 오 차식, 육 차식, 칠 차식 이런 걸 고차식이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그냥 조립제법으로 풀면 돼. 뭘로 풀면 된다고?
우리
조립제법.
아, 왜 선생님
조립제법. 짜잔, 이렇게 풀면 돼. 알았지? 한 문자에 대한 무슨 식은? 고차식은 그냥 조립제법으로 풀면 돼. 두 문제만 후딱 빨리, 한 문제, 한 문제만 빨리 하자. 그래. 삼 다시 칠 번. 음. 해볼까? 오늘 마지막 문제 더 안 할게. 그러면은 삼 다시 칠 번 보면은요, x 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인수인 거 고르래. 인수를 고르라는 거는 무슨 분해하라는 거야? 그냥 대놓고 힌트 주고 있다. 인수분해 이거잖아. 그쵸? 근데 이거 한 문자에 대한 몇 차식이야? 사 차식. 얘는 전 국민이 사랑하는 무슨 제법 쓰면 돼? 조립제법. 고일이 제일 사랑하는 공식. 조립제법. <laughs> 그렇죠? 진짜로. 어? 뭐만 하면 다 조립제법이라고 그래, 다. 그러면은 여기 개수 몇이야? 일. 개수 몇이야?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이. 개수 몇이야? 영!
아, 죄송해요.
마이너스 일. 이 뭘 죄송해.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이렇게 될 거고. 짜잔. 이렇게 돼. 됐죠? 조립제법 팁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무조건 뭐 나와야 돼? 영 나와야지. 나머지가 영일 때를 인수정리라고 했으니까 나머지가 영이어야지 성공하는 거라고. 얘를 영 나오게 만드는 그 숫자 찾는 방법이에요. 다 더해서 영 나오면 무조건 일로 돼요. 두 번째 힌트. 다 더하는데 부호를 바꿔가면서 더해서 영 만들 수 있으면 마이너스 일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끔찍한 힌트지. 어쨌든 뭐 그 들어봐 봐봐. 다 더해서 뭐 나와? 영 나오지. 무조건 뭘로 된다고? 일. 일 곱하면 일 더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영. 성공. 와우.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생각을 해봐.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적겠지? 그죠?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적는데 이거 다시 적으면 몇 차식 나와?
삼 차.
삼 차 나오면 삼 차는 고차잖아. 또다시 조립제법 해야 되잖아. 다시 여기다 해 그냥. 재탕해 하면 되게, 되게 좋지. 그치? 다 더해서 영 나와?
아니요.
안 나오지? 자, 부호를 바꿔서 영 만들 수 있으면 뭘로 할 수 있다고?
마이.
마이너스로 될 수도 있고 안 돼. 무슨 소리냐면 부호 바꿔서 영 만든다는 거 이런 거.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영 만들 수 있잖아. 그치? 근데 얘는 부호 바꾼다고 영이 돼, 안 돼? 그럼 마이너스 일을 바로 통과하면 돼. 일도 통과, 마이너스 일도 통과. 누구 넣을 거나? 이. 일, 일을 일에서 좋다고. 등등등등 일, 이, 일은 이, 일, 이, 일, 이. 이거 봐요. 되잖아. 이거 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야, 넌 뭔데? 난 엑스 마이너스 이야. 파란색으로 쓰는 건 엑스 마이너스 이. 얘야, 그 다음 넌 뭔데? 나는 엑스제곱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요. 깔끔합니까? 여기까지. 대충 인수분해 된 거 맞아? 다 된 인수분해도 다시 보자.
네.
얘 안 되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인수로 구하래.
네.
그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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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두 개 곱한 거, 얘 두 개 곱한 거, 니네들이 곱한 거 따라라락 다도 인수야.
네. 네. 네.
그치? 고릅시다. 떠나봅시다.
이번
그렇지. 기역, 디귿, 미음.
리을은 안 돼요.
아주 훌륭한 지적이었습니다. 리을 또 인수예요. 그치? 엑스제곱 마이너스 함정에 당하지 마. 리을 기디 기딤이 혼난다.
그,
야, 하영이 체크한 거 봐서 지우개질 하는 거 봤다 너. 응? 여러분 믿지 말고 항상 함정에 당하지 마. 이 함정은 누가 파는 거야? 선생님들. 선생님한테 당하지 않는 멋진 학생이 되자 라고 딱 적어놓고 답은 오 번이에요. 알았죠? 답은 오 번이고요. 그 얘 찾는 법에 대해서도 그냥 한 번은 적어줄게. 누구 찾는 법? 얘, 얘. 꼬마 찾는 법. 쟤를 어떻게 찾냐면은요. 이렇게 찾아. 꼬마, 꼬마는 음, 이거 <laughs> 꼬마. 이렇게 찾아. 어떻게 찾는다고? 최고차항의 약수분의 상수항의 약수. 거기에 풀마 붙인 거. 자, 이거 약수 뭐랑 뭐야? 일이랑 이. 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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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랑 일, 마이너스 일. 얘는 일하고 이. 그치? 그러면 일분의 일, 일분의 이에 풀마 붙인 걸로 찾는 거야. 콜? 다시, 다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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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이거 약수는 일하고 이, 이거 약수는 일하고 삼. 일분의 삼, 일분의 일, 풀마 붙인 걸로. 이분의 삼, 이분의 일, 풀마 붙인 걸로. 잘 봐. 그래갖고 애들이 못 찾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혹시나 이분의 일로 될 수도 있지.
근데 못 찾아. 애들은 일 놓고 마이너스 일 놓고 이 놓고 마이너스 놓고 삼 놓고 마이너스 삼 놓고 사 놓고 마이너스 사 놓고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거의 약수는 일, 이니까 일도 이도 있을 거잖아. 이건 약수는 이런 걸로도 될 수도 있다고. 이해하시는 거 맞아요? 그리고 저거 찾는 거 알려준 거야 지금 이거. 이거까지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거 같고, 인수분해 게임 끝. 다 끝났습니다. 이제 뒤에는 활용 문제거든요. 내일 활용 문제 한번 어려운 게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봐보시고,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음. 숙제는 어디까지?
구십일.
구십일 쪽까지. 워크북은 자율. 워크북은 내일 끝나고 내줄게요. 알았지? 구십일 쪽까지 복습하고 유제 문제 풀기가 숙제야.